네, 안녕하세요. 좋은 생각입니다. 지금 온 곳은 방배동에 있는 라이클 스토어라는 곳에 뭐 세차도 하고 자전거도 렌트해주고 쉐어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어서 한번 찾아왔습니다. 한번 들어가시죠. 여기 어, 방배동에 보면 여기 볼링장, 볼링장 보이시죠? 볼링장의 지하에 같이 있습니다. 자, 들어가시죠. 서비스, 서비스 내용입니다. 이렇게 쭉. 그리고 자, 저 앞에, 저 앞에 보이네요. 짜자자자자자자잔. 아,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주차장도 있습니다. 자, 주차장에 진입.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요게, 요 자전거들은 다 대여나 나가는, 요건 전기 자전거들. 예, 그렇게 하고, 여기 전시가 되어 있는 것들도 있고, 요게 뭐 충분히 물품 구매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장, 여기는 회의나 이런 차를 마시면서 즐길 수 있는 공간. 여기 <clears throat> 안장 체크하는 겁니다. 안쪽에 들어오면 스몰, 이렇게 신기하네요. 이런 체인을 가지고 제품을 만들어져 있는 제품들이네요. 자, 여기는 자전거들을 보관하는 장소 같아요. 여기 전기 자전거들 충전 중에 있네요. 그리고 <clears throat> 자전거 쉐어링 라이클.
자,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한 말씀 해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자전거 쉐어링 플랫폼 라이클의 대표를 맡고 있는 정다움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보시는 여기 라이클스토어 공간은 어, 저희 어, 라이클이라는 어플을 운영하고 있는 주식회사 라이클에서 올해 삼월에 런칭한 오프라인 스토어이고요. 이 공간은 어, 자전거 입문자들을 위한 자전거 대여부터 자전거 매니아분들을 위한 자전거 스팀 세차, 그리고 정비까지 이루어지는 자전거 복합 문화 공간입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라이클이라는 방문을 하고 왔습니다. 많은 이용 해보세요. 아주 공간이랑 굉장히 좋습니다.